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사이 참 대한민국은 위대하다. 대한민국 국민은 정말 이상할 정도로 훌륭한 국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요새 저녁마다 여러분의 생활은 어렵고 여러분 개인으로 다 어렵지만 올림픽 금메달 따는 모습 보면서, 메달 따는 모습 보면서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여름철마다 전력이 모자라서 여러분 지금 가장 높은 피크로 올라가 있습니다. 전력을 줄여주십시오라고 하는 듯한 그런 시그널을 줘서 blackout, breakdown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없어졌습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원전을 든든히 찾고 지켜온 까닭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정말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렇게 원전은 탄소 발생 억제력을 따라올 에너지가 없다 그럽니다. 이렇게 우리가 원전을 지켜옴으로써 대한민국이, 이거부터 이야기할게요. 대한민국이 창, 칼, 화살에서 우수한 나라이며 여러분, 방산으로 우리가 수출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원전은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자랑할 만한 압도적인 탄소 발생을 억제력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좋은 에너지원을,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금메달 따는 우리 선수들이 자랑스럽고, 은메달 따는 선수들이 자랑스럽고, 동메달 따는 우리 선수들도 자랑스럽습니다. 가장 적은 선수단을 파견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가장 우수한, 가장 역대 올림픽보다도 좋은 성적이 기대되는 이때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TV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